올해 발생한 가장 강력한 태풍 라가사가 동아시아를 강타하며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대만 소방당국은 이십삼 일 태풍으로 최소 두 명이 숨지고 서른 명이 실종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대만 중앙재해대응센터는 부상자도 스물여덟 명에 달한다고 밝혔습니다. 대만은 지난 이십이 일부터 라가사의 영향권 안에 들어갔습니다. 라가사는 중국 남부 해안을 따라 이동하며 대만 동부에도 거센 비를 퍼부었습니다. 이 때문에 이십삼 일 오후 두 시 삼십 분쯤 자연댐이 무너지면서 약 육천만 톤에 달하는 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올림픽 규격 수영장 육천 개를 채울 수 있는 규모로 흙탕물이 해일처럼 마을과 광푸항 시가지를 덮쳤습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 두 명이 목숨을 잃었고 병원 이송이 늦어지면서 희생은 더 커졌습니다. 현재까지 칠천구백 명이 넘는 이재민이 발생했습니다. 일부 지역은 건물 일 층까지 물이 차오르고 군용 트럭마저 휩쓸려갔습니다. 주택 여러 채가 침수되자 정부는 비상대응체제에 돌입했고 군병력까지 투입해 고립주민 구조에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태풍의 위력이 예상을 뛰어넘었다고 분석합니다. 일반적인 대기압은 천 헥토파스칼이지만 라가사는 구백 헥토파스칼까지 떨어지며 매우 강한 태풍으로 기록됐습니다. 피해는 필리핀과 홍콩으로도 번졌습니다. 필리핀 최북단 카가얀주는 도심이 물바다로 변했고 주민 만여 명이 긴급 대피했습니다. 가옥과 상점이 침수되며 일대가 쑥대밭이 됐습니다. 홍콩은 사실상 도시 기능이 마비됐습니다. 라가사의 영향권에 들어간 홍콩에서는 지난 이십이 일부터 항공기 칠백 편이 결항됐고 휴교령이 내려지는 등 초비상 사태입니다. 홍콩 천문대는 최대 풍속 시속 이백삼십 킬로미터의 강풍을 예보하며 태풍 경보 팔 호를 발령했습니다. 현지 언론은 이천이십일 년 홍콩을 강타했던 태풍 사올라보다 더 강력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중국 남부 광둥성과 선전시는 전투 준비에 돌입했습니다. 당국은 공무원들에게 비상근무를 지시했고 시민들에게는 외출을 자제하라고 권고했습니다. 광저우는 항공편을 전면 취소했고 선전시는 오후부터 모든 사업장 운영을 중단했습니다. 중국 남부 지역 마트와 슈퍼마켓에서는 태풍을 앞두고 식료품과 생필품을 사재기하는 모습이 포착됐습니다.